어제 새벽에 이어서 오늘 말씀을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6절입니다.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그리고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간음하다가 현장에 붙잡힌 이 여인을 향해서 돌을 던져 죽여야 한다라고 말하기도 심히 곤란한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세를 통해서 주신 율법을 전면 무시하라라고 말할 수도 없는 상황이에요. 여러분, 모세의 율법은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셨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이 율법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본체 되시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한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그래서 이 여인을 향해서 돌로 쳐 죽여야 한다라고 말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율법을, 모세의 율법을 전면 무시하라 라고 말하기도 곤란한 상황입니다. 바로 이때 예수님은 어떻게 하시는가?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무언가를 쓰시기 시작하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여러분, 돌로 치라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율법에 명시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율법 앞에 수식을 하시기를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님은 분명 율법을 어기지 않으셨어요. 돌로 치는 것이 율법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돌로 치라고는 말씀하시는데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렇다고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빌어서 그 여인을 죽이고자 하는 사람들의 악한 행동을 방치하지도 않으셨어요. 여러분, 그 여인을 향해서 둘러싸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지 않았겠습니까? 그 손에 뭐가 들려 있었습니까? 주먹만한 돌이 다 들려 있었거든요. 여러분, 작은 돌이라도 몸에 한번 맞으면 얼마나 아픕니까? 모래알 만한 그것도 세게 날아오면 얼마나 아픕니까? 그런데 손에 쥘 만한 돌을 다 들고 있었으니까 그 사람들은 이 여인을 돌로 던져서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했어요. 그 속에 뭐가 있습니까? 악이 있었거든요. 나는 거룩하고 저 여인은 악하기 때문에 죽어야 돼 라는 이 악한 본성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그 악한 본성이 발휘되도록 방치하지 않았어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라는 말을 추가적으로 붙임으로 인해서 예수님은 율법도 어기지 않으셨고 사람들의 악한 본성도 죄를 짓도록 그대로 방치도 않으셨어요. 이 세상에 여러분 죄 없는 사람 있습니까? 이 세상에 허물 없는 사람 있습니까? 이 세상에 실수하지 않는 사람 있습니까? 단 한 사람도 없어요. 고관대작들이라고 하는 그들도 실수가 감춰질 뿐이지 실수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로마서 3장 10절에서 12절에 보면 이렇게 사람의 그 실상을 정확하게 기록해 주시는데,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나니 하나도 없다. 성경은 있다, 이 세상에 의인은 한 명도 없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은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치라는 겁니까? 치지 말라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소극적으로는 이 여인을 향해서 당당하게 돌을 던질 자격을 갖춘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 이 말은 소극적으로는 손에 돌을 들고 있지만 그 돌을 향해서 힘껏 그 여인을 향해서 당당하게 돌 던질 자격 있는 사람 한 명도 없다, 이 말이고, 적극적으로는 손에 돈 들려있는 돌을 내려놓고 그 여인을 긍휼히 여기고 용서해 줄 권한밖에 없다, 이 뜻이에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 여인을 향해서 둘러싸 있는 모든 사람들, 그 여인을 향해서 돌 던질 자격이 있습니까? 아무도 없어요. 그래 둘러싸 있는 그들은 그들이 해줄 수 있는 것은 적극적으로는 손에 있는 돌을 내려놓고 그 여인을 향해서 긍휼히 여기주고 그 여인을 적극적으로 용서해 주라, 이 뜻이죠. 간음하다가 현장에 발각된 이 여인은 자신의 죄가 발각되어서 그 자리에 있지만, 여러분 그곳에 손에 돌을 들고 있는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자신의 죄가 발각만 되지 않았을 뿐이지 똑같은 죄인 아닙니까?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라고 말씀하실 때 그녀를 향해서 돌 던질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사람들은 한 명도 없다, 이 뜻이에요.
이 세상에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있다고 말들 합니다. 죄가 발각된 사람, 죄가 발각되지 않은 사람. 일리가 있는 말이라고 생각해요. 죄가 발각되어서 법의 집행에 의해서 탄로 난 사람과 다만 죄가 아직 발각되지 않는 두 사람밖에 없어요. 여러분, 우리 모두 어떻습니까? 다 죄인이. 야고보서 4장 11절에서 12절입니다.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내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여러분, 이웃을 향해서 판단할 자격을 가진 사람 누구밖에 없습니까? 입법자와 재판관 되시는 하나님밖에 없어요. 이웃을 향해서 판단할 자격은 아무도 없어요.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를 더 놀라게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그 다음에 하시는 말씀이거든요. 여러분, 본문 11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11절 우리 같이 말씀을 천천히 또박또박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1절입니다. 시작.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다른 사람은 몰라도 예수님은 그 여인을 향해서 얼마든지 여인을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정죄할 수 있지 않습니까? 왜? 예수님은 흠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은 실수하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만은 죄를 짓지 않기 때문에 다른 사람은 몰라도 예수님은 그 여인을 향해서 너는 죄인이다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참 놀라운 것은 그렇게 하실 수 있는 예수님도 말씀하시기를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데 그래요. 예수님께서 정죄하지 않는 자를 같은 죄인끼리 정죄할 자격이 있습니까? 예수님도 정죄하지 않는 그 여인을 향해서 같은 죄인끼리 정죄를 해요. 그 여인은 죄가 발각되지 않았지만 정죄하지 않는 그 사람은 죄가 있어요. 근데 발각만 안 될 뿐이죠. 만일 우리가 다른 사람의 죄를 정죄하면 나는 예수님보다 더 높은 입법자의 좌석에 앉아 있는 거예요. 내가 다른 이웃을 정죄하면 나는 예수님보다 더 높은 재판관 자리에 앉아서 예수님보다 높은 권한을 가진 사람처럼 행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간음하다가 잡힌 이 현행범, 이 여인을 대하시는 예수님의 모습 속에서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우리에게는 다른 사람을 정죄할 권한이 없고 어떤 권한밖에 없다고 말씀합니까? 예, 맞습니다. 용서해 줄 권한밖에 없어요. 할렐루야. 우리는 다른 사람을 정죄할 권한이 없어요. 용서해주고 이해해주고 품어줘야 할 권한밖에 없어요. 왜? 같은 죄인이니까. 왜? 용서받은 죄인이니까. 그런데 우리는 언뜻언뜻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죄인을 죄인이라고 말하는데 무엇이 잘못됐는가? 이런 생각을 언뜻언뜻 해요. 여러분, 그 생각 뒤에는 뭐가 있냐 하면 내가 하나님 앞에 엄청나게 많은 죄를 탕감받은 그 용서받은 것을 망각할 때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내가 하나님 앞에 죽을 죄인이라는 것을 망각하면 이런 생각을 해요. 죄인이 죄인인데 무슨 잘못이 있는가? 나는 그 죄를 짓지 않았어. 이 생각을 하게 돼요. 어떤 경우에? 내가 하나님 앞에 죄 지은 것을 망각하면 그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느 실수를 하는 사람 보면은 막 그렇게 하죠. 그때는 왜 그러냐? 내가 하나님 앞에 용서받은 것을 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럴 때 우리는 상대방을 향해서 당당합니다. 손에 돌을 들어요. 돌을 들고 그 사람을 향해서 죄인이라고 말해요. 그러면서 나는 죄를 짓지 않은 것처럼 죄인을 죄인이라고 말하는데 뭐가 잘못됐는가? 이 생각을 마음속에 강한 생각을 가지면서 그렇게 돌을 던지죠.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 용서받은 것이 엄청나게 많은 죄를 용서받았다는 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어떤 순간에도 내가 용서받은 사람이라는 걸 잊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상대방에게 어떤 이야기를 할 때는 반드시 내가 용서받은 것을 하나님 앞에 전제를 하고 이야기를 해야 돼요. 그걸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럼 여러분, 여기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기 전에 하나 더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예수님의 그럼 용서는 단순히 용서해 주시는 것으로 끝나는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용서는 단순히 용서로 끝나지 않아요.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여러분, 11절 하반절인데 우리 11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1절 같이 이렇게 큰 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용서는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는 예수님은 죄인을 진실한 마음으로 회개하면 1000번이고 10,000번이고 용서를 해주세요. 조건 없이 용서를 해주세요. 그런데 예수님의 용서는 용서로 끝나네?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께서는 용서를 해주시는데 용서 이후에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게 있어요. 죄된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그 생활에서 벗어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11절 하반절에 보면 이 말씀합니다. 대답하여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 다음에 중요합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 그 다음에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용서를 끊임없이 해주세요. 조건 없이 해주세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럼 용서해 줬으니까 네 마음대로 살아. 네 원하는 대로 해. 다시 죄를 지면 또 와. 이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가서 용서받았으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용서를 조건 없이 해주는데 그 용서 뒤에 예수님께서 새롭게 변화된 삶을 살기를 촉구하는 용서예요. 너무 놀랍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힌 이 여인을 통해서 주시는 결론의 메시지는 용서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용서는 용서 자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용서받은 자의 변화된 새로운 삶을 촉구하고 원하시는 용서를 해주세요. 우리는 교회 다니면 복음은 선물이기 때문에 죄 없는 자를 끊임없이 용서해 주시죠. 그런데 반쪽짜리 복음은 용서만 선포해요. 용서받았으니까 기뻐하십시오. 죄 사함에서 죄책감에서 해방되십시오 라고, 이거는 반쪽짜리 복음이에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용서받았으면 용서받은 자의 새로운 삶을 살아야 돼요. 예수 안에서는 죄 용서함 받았지만 거기서 어떻게 삽니까? 변화된 삶을 살아야 돼요. 할렐루야. 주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리고 용서받았으면 내가 용서받은 그 엄청나게 큰 은혜를 받은 거 아닙니까? 그러면 자신을 돌아보고 내가 하나님 뜻 앞에서 변화되지 않는 것이 무엇인가를 쳐서 하나님 앞에 변화된 삶을 사는 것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이렇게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한 가지 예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마약 범죄자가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그래서 마약을 해서 이제 이렇게 잡혔어요. 경찰에 잡혀서 죄를 선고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정직하고 이런저런 것을 참작해서 용서를 해주었습니다. 조건 없이 용서를 해주었습니다. 그러면 그 범죄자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그렇죠. 죄악된 그 마약에서 끊어내고 새로운 삶을 살아야 돼요. 용서받았으니까 다시 여러분 죄를 지으면 됩니까? 안 되는 거예요. 다시 또 죄를 지었어요. 다시 용서를 해줬어요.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 용서가 의미가 없어져요. 용서를 해준 것은 용서받았으니까 새로운 삶을 살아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죽을 죄인이었어요. 엄청나게 많은 죄를 지었죠. 그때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용서해 주셨어요. 그런데 용서받은 것으로 항상 머무는 거예요. 그 기회만 넘어가면 또다시 돌아가고 또다시 죄를 짓고 또다시 죄를 지으면 의미가 없어요. 기회가 있을 때, 용서받았을 때, 품어주었을 때, 은혜를 베풀어 주셨을 때, 그때 변화된 삶을 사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왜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있냐, 왜 살려두시는가? 죄를 지을 기회를 주시기 위함이 아니에요. 변화된 삶을 살도록 기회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하루 살아가실 때에 지난 어제 일과 똑같이 살지 마십시오. 왜? 오늘을 주님께서는 이 하루 우리에게 시간을 주신 것은 기회를 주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과거에 했던 실수에서 또 물리면 안 돼요. 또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 여인에게 하시는 말씀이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 편안하게 살아라 말씀하지 않아요. 가서 다시는 범죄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세요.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용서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예수의 피값으로 용서받았는데 어떻게 살고 계십니까? 용서받은 것으로만 기뻐하십니까? 그렇다면 반쪽짜리 복음이에요. 용서받았으면 변화된 삶을 사셔야 돼요. 주님 앞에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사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남겨두신 거예요. 그런 하루 되시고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